안녕하세요. 2023년을 시작하면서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책 제목은 우리는 추억을 선택했다. 내용은 60대 고향 친구 3명이 2박 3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다는 것입니다. 남자친구 3명이 연초에 제주도를 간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곳에서 무엇을 하였는지 책을 만들었습니다. 책 제목을 우리는 추억을 선택했다 라고 정했습니다. 돈을 선택하지도 않고 명예를 선택하지도 않고 추억을 선택했다는 책 제목이 괜찮지 않습니까? 나이가 드니 돈보다도 명예보다도 추억이 더 소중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추억을 만들었다는 것입니까? 첫째로는 맛있는 것을 많이 먹었다고 자랑질을 합니다. 제주도에 가서 칼치 먹고 흑돼지 먹고 회도 먹었다고 자랑합니다. 60대 남자친구 3명이 이런 것을 먹으면서 추억을 만들었다고 하니 대단합니다. 섭지코지에 가서 말을 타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등대에 올라가서 등대지기 노래를 같이 부르면서 휴대폰으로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멋진 추억이 아니겠습니까? 천지연 폭포를 구경하고 나면서 기념품으로 중절모를 같이 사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녁에 이 세 친구는 보드게임을 하고 놀았다고 합니다. 본래 이 친구들은 마라도에 가서 짜장면을 먹고 일출봉에 올라가서 새해 일출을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라도는 바람이 불어서 배가 출발하지 못해서 마라도를 못 갔습니다. 늦잠을 자는 게 더 좋겠다는 친구 말에 일출도 보지 않고 늦잠을 잡니다. 그런데 세 친구 중에 누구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좋다 라고 했다는 것이 추억 아니겠습니까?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식당에 갔는데 피아노가 있었습니다. 친구가 낭만을 위하여를 치고 다른 친구는 노래를 부르는 사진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텅 비어 있는 야외 공연장을 보고 추운 날씨에 이 친구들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한 친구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두 친구는 뜨겁게 박수를 칩니다. 렌터카 안에서 그 시절 같이 부르던 동료들을 유튜브로 들으면서 같이 부르면서 추억을 쌓았습니다. 이런 것이 멋진 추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뜨거운 추억을 잘 간직하기 위해서 찍은 사진들을 모아서 전자책을 만들고 그 전자책을 인터넷 서점에 팔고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이 책이 나옵니다. 나이가 들면 추억을 먹고 삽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어 멋집니다. 추억은 시간이 지나면 더 아름다워집니다. 그래서 이들은 추억을 선택했다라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